오늘의 재밌는 이슈를 모아봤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열정적으로 등산을 한 누나. 등산하고 내려오는 누나의 다리가 심상치 않은데요. 엄청 험한 산을 등산했던 게 아니면 불륜 등반 모임이 아닐까요? 나랑 모텔 가면 다음날 이러더라. 홍 박사님을 아세요? 요즘엔 에스엔에스에서 홍 박사님을 아세요 챌린지가 유행하는데요.
예?
홍 박사고 지랄이고 이거 이, 이거나 좀 치워 좀.
홍 박사님을 아세요?
그렇죠. 아!
홍 박사님을 두 번 찾다가는
아빠, 홍 박사님을 아세요?
홍 박사고 지랄이고 이거 이, 이거나 좀 치워 좀.
빤스바람으로 쫓겨날 것 같네요.
홍 박사님을 아세요?
그렇죠. 아!
더 물어봤다가는 집에서 쫓겨날 듯. 발음이 어눌한 편의점 알바생.
교정기 새로 껴가지고 발음이 어눌해서 어서오세요도 어쩌어째요 이러고 사천오백 원입니다 고객님을 사천오백 원입니다 고객님 이렇게 나옴. 그런데 이상하게 손님들이 나한테 다 잘해준다. 어떤 손님은 나한테
어이구, 힘내요 학생.
이러고 감. 아마도 내 발음 때문에 장애인인데도 열심히 사는 청년으로 보여서 다들 동정하는 것 같다.
어쩌면 행동도 어눌하게 해서 더 그렇게 보인 게 아닐까요? 그게 과연 발음 탓일까? 이상하게 말 잘 듣는 강아지.
샤샤 돌아.
주인의 돌아 소리에 맞춰 돌아주는데
샤샤 돌아. 샤샤 돌아. 샤샤 돌아.
도라를 특이하게 배웠나 봅니다.
샤샤 돌아.
트리플 엑셀을 밟아버리는 걸로 봐서 강아지계의 김연아가 아닐까요?
샤샤 돌아. 샤샤 돌아. 샤샤 돌아.
견아킹. 섹시한 암돼지의 태닝 twerking. 요망한 암돼지를 보니 군침이 싹 도는데요. 말만 잘하면 한 입 정도는 주지 않을까요? 죽어서도 비웃음거리 되는 돼지의 운명.
결혼 전 부모님 직업을 조심스럽게 밝힌 남친.
남친이 잠깐만 얘기하자고 하는데 남친이 엄청 조심스럽게 부모님께서 작은 감자탕집 하신다고 말하는 거야. 듣자마자 개 좋아서 눈물 났어. 나 감자탕 러버임. 남친은 약간 민망한 듯이 말했는데 나는 개 좋아. 진심 빨리 찾아뵙고 먹어보고 싶어.
오늘 식사 메뉴는 감자탕이 땡기네요. 음식이 친절하고 아드님이 맛있어요. 남자들만 아는 일 급 비밀. 남자들은 소변을 보고 소변이 바지에 묻게 된다면 꼭 하는 패턴이 있는데요. 티가 안 나도록 손을 씻은 척 바지에 물을 묻혀줍니다. 남자라면 한 번씩 해보셨던 경험 있으시죠? 영상으로 이렇게 퍼지면 못 써먹잖아. 서울대식 만담.
지금 깔끔하게 만날 여자 쪽지 보내.
어머니한테 연락 좀 드려.
돌아가셨음.
그래 보이네.
서울대생들의 딜교환이 매섭습니다. 둘 다 이상한 놈들이네. 엄청난 발명품. 잼을 바른 빵을 떨어뜨리면 항상 잼을 바른 쪽이 바닥에 먼저 닿는데요. 한편 고양이는 뒤집어서 떨어지면 몸을 비틀어 안정된 자세로 착지합니다. 그렇다면 고양이 등에 잼을 바른 빵을 묶어서 떨어뜨리면 무한 동력이 발생하겠죠? 친환경 별거 없네요. 고양이 개불쌍하네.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